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삼에서 사 학년을 위한 교과 연계 동화, 효리원을 만나보세요. 한국아동문학인협회에서 엄선한 작품들을 십 퍼센트 할인된 팔천팔백이십 원에 경험할 기회. 아이들의 문학적 감수성을 키워줄 훌륭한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초등 영단어 실력, 이제 걱정 끝. 단어가 읽기다. Words for Reading Level one으로 즐겁게 시작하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영어 실력 향상에 첫걸음을 내딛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시공주니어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어린이 문학의 즐거움을 경험하며 상상력을 키워보세요. 특별한 모험을 떠나는 기회. 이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의 보석, 황금도깨비상 수상작 영모가 사라졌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눈, 코, 입 그림책, 보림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림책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원가 만 삼천